안녕하세요, 빅머니입니다. 이번 영상은요, 오월 십육일 특징 종목과 테마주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수 움직임 먼저 어, 보도록 할 텐데요. 오늘 대부분 음, 종목들이 갭상승한 이후에 어, 하락한 종목들이 좀 많았었는데, 지수를 보시면은 코스피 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스닥 시장도 갭상승한 이후에 음봉으로 어, 전환되면서 종가가 저, 음, 저점으로 마감을 좀 했습니다. 차익 실현이 좀 많이 나왔고요. 미국장이 좀 상승을 했었는데 이미 금요일날 우리나라 시장에서 선 반영된 점도 있었기 때문에 어, 차익 실현 물량이 많이 나왔다, 이렇게 좀 해석을 하고 있고요. 어, 지금 추세를 보시더라도 이십일 이평이 우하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최소한 이렇게 이십일선 자리 부근에서 지지하고 올라오는 모습을 좀 보여줘야 상승 추세에서 돌아설 수 있다. 차트적으로 봤을 때 대부분 이런 식의 움직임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. 아직까지는 저점을 좀 다지는 그런 시간이 좀 필요하다. 예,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올라온 종목들도 보시면은 평소에 좀 상승했었던 종목이 아니고 음, 많이 조정을 좀 받았었던 식량 쪽, 예, 뭐 비료 쪽, 이쪽이 많이 올라왔거든요. 그래서 대부분 말씀드렸던 뉴스 종목 중에서는 크게 상승한 종목은 어, 역시나 예, 이런 사료 테마 쪽, 식량 테마 쪽, 이쪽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권영수 엘지 엔솔 부회장, 예, 미국길 출장길 나선다. 그래서 아침에 뉴스 말씀드렸을 때도 어, 요 종목들은 갭상승한 이후에 좀 밀릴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는데, 역시나 예, 갭상승한 이후에 음봉으로 길게 빠졌죠. 테마의 자금이 좀 돌아가려면은 이차전지 쪽에 전반적으로 자금이 좀 들어와야지 어느 정도 추세가 좀 살아날 수 있다라고 봅니다. 예, 나라 엠앤디, 나인테크 둘 다 상승 마감했지만 좀 윗꼬리를 길게 달거나 갭상승한 이후에 음봉으로 길게 빠지는 모습이 나왔거든요. 어, 어쨌든 예, 뭐 추가적인 뉴스가 나오고, 나오게 되면은 반등은 가능하겠지만, 어, 저는 예, 아직까지는 뭐 이쪽, 이쪽 테마로는 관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북한의 코로나 방역 지원, 음, 요거는 기사 내용이 예, 추가적으로 나왔는데 북한에서 아직 요 실무 접촉에 대한 제한을 거절하고 있다, 예, 이런 기사까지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진단키트 관련주 쪽에서 휴마시스, 녹십자 엠에스만 오늘 좀 강세를 좀 보였고요. 나머지 종목들은 좀 다 음봉으로 빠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어, 이 종목도 종가상으로는 녹십자 엠에스 정도는 볼 수 있었는데 오후장에 기사를 좀 보내드렸는데, 카톡방에서 말씀드린 대로 통일부가 방역협력과 관련해서 남북, 남북 공동연락망 예, 통해서 음, 연락을 했었는데, 예, 북한에서는 아직 통지문 접수 의사를 밝히고 있지 않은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이제 오후에 좀 말씀드려서, 어, 딱히 이제 이쪽으로는 종가로 들어가진 않았어요. 관망을 했고, 북한이 이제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내게 되면은 그때 한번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직 이쪽은 관망을 할 예정이에요. 원래 이번 주에 좀 상승 시세가 나올 수 있을 만한 테마로 봤는데, 북한에서 아직 이렇다 할 만한 액션이 없기 때문에 이쪽은 일단 관망을 할 예정입니다. 바이든 방안에서 관련주로 케이비 오토시스, 자동차 관련주 쪽이죠. 아진산업, 구영테크, 화신. 아직 추세는 다 살아있다라고 봅니다. 크게 밀리지도 않았고요. 구영테크는 금요일날 긴 음봉으로 떨어졌는데 그 자리를 일단은 조금씩 반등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. 어, 이십일날 방안이기 때문에 그 전에 한번 시세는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. 그래서 케이비 오토시스, 아진산업, 구영테크 여기는 예, 계속 좀 꾸준히 두고 좀 보셨으면 좋겠고요. 어, 철강 쪽에서는 휴스틸, 디에스엘제강, 그리고 고려제강 이렇게 다 있는데, 고려제강도 시가에서 좀 밀리긴 했지만 아직 뭐 추세가 좀 크게 밀리진 않았어요. 그래서 어, 철강 쪽도 여전히 좀 두고 보셔도 된다. 예, 아직 이슈가 살아있다. 이렇게 해석할 수 있고요. 광명전기와 세명전기, 일진전기, 예, 이쪽도 마찬가지로 예, 오늘 시간 외로 좀 올라갔는데 광명전기가 시간 외로 올라갔고 상한가 진입한 자리를 여전히 유지를 해주고 있거든요. 내일 추가적인 상승, 갭상승해서 올라올 것 같, 올라올 것 같은데, 음, 요거는 이제 내일 모사지 시간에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세계 밀 생산국 이 위 인도에서 수출금지, 밀 수출금지 기사가 나와서 사조 동아원, 한탑, 대한제분 말씀을 좀 드렸는데, 한탑을 원래 좀 대-, 어, 저희가 공략을 해보려고 말씀을 좀 드렸지만 아침에 갭상승으로 너무 빨리 떴고 이후에 갭상승한 이후에 바로 상한가를 닫아서 뭐 공략은 할 수 없었습니다. 그리고 사조 동아원도 이등주로 좀 따라가 볼 수 있었는데 역시나 갭이 좀 크게 떴고요. 어, 시가 자리를 이탈해서 좀 밀렸기 때문에 요 이후에는 예, 공략을 못했어요. 뭐 리스크를 감수하고 들어가서 여기서 돌파 자리를 노려볼 수는 있는데, 만약에 요 자리를 뭐 깨지고 내려갔을 때 예, 손실이 좀 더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갭이 예, 좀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어, 리스크를 좀 안고 매매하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오늘은 좀 관망을 했고, 대부분 종목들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쪽 사료 테마와 식량 테마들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결과론적으로는 노려봐도 됐을, 어, 노려봐도 됐을 테마였는데 좀 아쉬웠어요. 시장이 좀 밀리면서 지-, 전체적으로 지수 흐름이 하방으로 좀 밀렸기 때문에 좀 관망을 했었는데 이쪽을 좀 못 건드린 건 좀 아쉽네요. 자, 식세지 관련주 쪽에서는 이루온이 대장이라고 말씀드렸고, 하루 이틀 정도는, 어, 좀 관망하지 않을까, 이 횡보 후에 시세가 나오지 않을까 했는데 이루온이 오늘 좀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. 전고점 자리를 넘지 못했는데 오늘 시세가 들어온 걸로 봐서는 예, 여전히 좀 이루온을 대장으로 두고 보셔야 될 것 같고, 티에이치큐도 역시나 상승이 좀 나왔는데 이루온만큼의 상승은 아니에요. 근데 이 두 종목이 역시 어, 왔다 갔다 하면서 상승이 좀 나올 거니까 요 두 종목은 계속 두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루온과 티에이치큐. 예, 저도 이번 주 내내 좀 이 종목들은 두고 볼 예정입니다. 그 외 에이치에프알, 다산네트웍스, 뭐 와이어블, 기가레인 이쪽은 시세도 약하고요. 거래량도 좀 약해서, 어, 아예 그냥 관심 종목에서는 배제하고, 어, 이루온과 티에이치큐 정도만 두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카지노 관련주 강원랜드, 파라다이스, 지케이엘, 토비스. 예, 이미 좀 금요일날 선 반영된 게 있어서 그런지 오늘은 뭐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재료 소멸로 좀 빠진 모습을 좀 보였고요. 그리고 원전 쪽에서는 우진이 오늘 좀 대장이었어요. 우진이 좀 좋았고 한신기계도 좀 올라오긴 했는데 예, 그렇게 크게 상승은 못했습니다. 예. 그리고 서전기전도 좀 마찬가지고 예, 제일테크노스, 음, 이 종목도 금요일날 상승이 좀 나와서 그런지 예, 오늘은 좀 쉬어가는 모습을 좀 보여줬거든요. 원전 쪽은 계속 보셔야 될 만한 예, 테마고요. 어, 우진도 다시 한번 전고점 자리 올라올 수는 있는데 요게 전고점 뚫고 올라가려면은 전반적으로 다 이 원전 쪽으로 자금이 들어와야 되거든요. 오늘 식량 쪽 테마에 자금이 많이 들어갔잖아요. 이, 이렇게 움직임이 대부분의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와야지 강하게 대장주가 가는 모습을 좀 보여주는데, 예, 원전 쪽은 오늘 우진만 올라갔기 때문에 원전 쪽으로 공략을 하기가 좀 어려웠어요. 예. 그래서 내일도 식량 쪽 테마가 아침에 좀 강세를 보일 텐데 뭐 추가적인 뉴스가 안 나오거나 아니면은 대장주 한탑이 음봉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쪽 테마가 좀 약하게 될 거고, 그러면 다른 쪽 테마들이 좀 갈 거라 봅니다. 이쪽 자금이 어느 테마로 다시 몰리는지 그런 거는 좀 잘 체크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인도 미 수출 금지에서 상한가 같은 종목이 한탑, 사조동아원, 대주산업, 예, 이 종목들이 오늘 강세를 좀 보였고, 뭐 아미노로직스, 팜스토리, 신송홀딩스 대부분 다 상승폭이 다 좋았거든요. 윗꼬리도 뭐 생각보다 많이 달지 않았고, 예, 종목들이 좀 양호한 움직임을 보여줬는데, 내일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려면 일단 대장주인 한탑을 먼저 보셔야 될 것 같고, 한탑이 갭상승한 이후에 음봉으로 떨어지지 않으면은 예, 대부분 또 추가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으니까 한탑과 사조동아원, 대주산업, 예, 이쪽 위주로 좀 보시고, 따라서 올라갔던 종목들이 육구기 관련주, 그래서 신라 에스씨, 동우팜투테이블, 마니커 이쪽도 마찬가지로 상승 이후에 쭉 조정받다가 반등 나온 자리거든요. 그래서 제가 요런 종목들은 잘 공략을 안 하기 때문에 한 번 정도 관망하고 자-, 어, 잡는 편이라서 이쪽은 오늘 거의 손을 못 댔어요. 예, 그래서 할 수 있는 종목들이 별로 없었고, 종가로만 한 종목 정도 드리는 정도로 오늘 시장 마감했습니다. 오히려 이 금요일날 들어갔었던 종목들은 수익 내고 정리할 수 있는 예, 그런 기회도 있었는데, 포트에 종목을 많이 담기보다는 수익 줄 때 계속 좀 빠져나오는 장기 트레이딩 위주로 지금 시장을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시장이 예, 어느 정도 좀 박스권을 만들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십일선 자리를 두고, 음, 당분간 좀 박스권으로 예, 왔다 갔다 저점 깨고 저점 부근에서 반등하고 다시 한번 고점 구간에서 박스권에서 밀렸다가 올라가고, 그래서 이십일선 자리를 안착을 해서 이런 식으로 지지하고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면은 그때 좀 상승 추세로 돌아갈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다시 전저점을 깨고 내려간다면은 당분간 좀 보수적인 입장을 유지해야 될 것 같고요.
저점을 지지하고 나서 반등해서 올라온다라면은 주식 비중을 좀 높여서 어, 대응할 생각입니다. 아직 좀 확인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저도 무리하진 않고 있는데, 새로운 주도 테마가 나오거나 예, 시장이 좀 완전히 돌아설 때까지는 어, 현금을 오십 퍼센트 이상은 보유하시면서 시장을 보시는 게 예, 좋을 것 같네요. 어, 저는 다음 영상, 예, 오늘 모사지 아침에 여섯 시 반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꼭 한 번씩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무료 카톡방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